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저는 갑자기 급 스시가 땡겨서 파이브 가이즈 가려다가 해랑 스시 갑니다. 멀어서 한 10분 정도 가야 돼. 여기 연세 세브란스 건물 지하 1층입니다. 학생들이 많이 신이 났나 봐요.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스시 바로 있네. 이렇게. 웨이팅 있나 보다. 그냥 웨이팅 여기. 안 기다리고 먹을게요.
요게 제일 많이 드시는 게 요거 열접시.
네네, 이걸로.
아무거나 골라 드시면 돼요.
네.
요거
메뉴 새우장, 튀긴 양파 연어, 연어 뱃살, 이렇게 세 개. 안 큰 거. 와사비를. 뭐 먹지?
뭐 자, 이건 머리도 빨아주시면 간장게장만 나와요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
요렇게로 맛있겠다. 새우장. 아보리슨 역시 우동. 딱 17,000원 행복. 후토마키.
키를 3개나 먹었더니 가성비가 아무튼 엄청 장갑니다. 편집중. 진주에서 조카들 좋아하는 젤리 샀어요. 이제 차 타러 갑니다. 아, 뱀뱅이 나왔네. 오, 오른쪽으로 가면 되는데 차를 몰라요. 진수성찬. 언니 명아 옷 나와도 돼요? <laughs> 닭볶음탕이랑. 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. <laughs> 나와 그러면.
그래, 그만 네 거야.
쉽지 않네.
와, 곰돌이젤리 먹었다.
Don't you know me, I said don't you, baby, don't you know that.
먹었다. 쫄깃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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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깃. 이거 빼. 이거 먹고 있거든. 아, 이게요. 누가 받아버렸다.
쌀 해봐.
짤, 농구 짤.
알겠어 해봐.
농구 알았다. 제발 고마워, 제발. 난 엄마에게.
진짜? 노래 불러줘.
나는 저기 밖에 나갔나 봐. 네.
파티. 와우, 비주얼. 저희는 잉어를 보러 왔어요. 바람 엄청 분다. 근데 저기서 스케이트를 탈 수 있다네요. 와, 이렇게 태워준다. <laughs> 아직 잠깐만.
아니, 누나밖에 그래 들고 다니는.
저는 지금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춥다 추워.
어. 아니잖아. 친구야 언제 오니? 친구야 언제 오니? <laughs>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도넛 사러. 너 도넛 먹을래? 언니가 하나 사줄게.
언니. <laughs> 신메뉴 어떤 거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? 니 모자이크 하느라 힘들었다.
물떡이.
니가 스파츌라 그거 할 때.
이거 집에 가서 써봐도 될까?
뭐야 이거 모자야?
아니, 이렇게 밴드.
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오늘?
예쁘다.
근데 예쁘다 이거. 야, 근데 뭔가 다 한식스러워졌다.
오빠! 이거, 오빠 있다, 오빠 들고 있어.
뭐 시켜야 돼 요즘?
아, 그럼 이거 먹자, 지코바.
빨리 먹자 이거.
술 뭐 먹고 싶어? 별빛 청아?
아니 숙취 쩔 것 같음. 그냥 1번 먹자. 아 서울에바 이런 거 먹던가 토끼 이런 거.
토끼 먹을 수 있다고, 니?
아니 안 될 것 같다.
아, 뭐 먹지? 나 너무 고민돼.
야 높은 거 가자 뭘.
25도?
어.
아, 니 조금 천천히 가야 된다.
잠깐만. 아, 알겠다 알겠다.
니 빨리 가려고 애쓰네, 지금.
아니 너무 낮은데.
15도?
아, 아니 주라고. 아, 답답하다.
멘트가 좀 구려가지고.
아 이거 어? 아 고마워. 이거 뭐야 이거? 내가 살랬는데. 이거 뭐야 도장 아니야 이거?
도장이야.
아니 니거 봤을 때 반지 같더만.
어, 이거 반지야.
반지 도장?
반지 도장.
자 볼게요. 어디서 또 이런 거 샀노?
씨유. 그리고 네 인형 안 준 거 집에 아직 있다. 시나모롤 인형 이렇게 이만한 거.
오늘 가지러 갈게.
그럼 니 새벽에 들어가야 되는데.
집에 안 들어갈 건데. <laughs>
봐봐, 이거 찍잖아.
이거 세윤이 거.
이렇게 도장이야. 진짜 귀엽지?
귀여워. 우리 이러
회사에서 쓰면 돼. 엄마 회사 어디에? 보고서 올려 찍게.
귀여운데? 한번 찍어볼까?
응.
탕! 와 귀여워.
귀여워.
귀여운데?
진짜 귀엽지?
어. 아니 시우 효주 근데 네가 CU에서 <laughs> 돈에 너.
그래서 여기 새끼손가락 끼면 이렇게 돼. 나 10만 원씩 샀어, 오늘. 귀엽잖아.
응. 고마워. 우리 이러고 술 먹자. 원래 주는 거야?
응.
응. 집이다 이거. 잘 돌려도 될까요?
네.
오픈해보겠습니다. 헉, 근데 이런 건 또 어디서 구했더라? 맛있겠다.
한 번만 찍어도 돼?
응, 찍어 알아서.
아,
아니 봐봐. 4월 27일인가? 4월 말부터 5월 첫째 주까지. 먹어보겠습니다. 2주인데?
나는 2주 못 있어.
음.
근데 시간은.
뭐? 아.
우리 손 왜 이렇게 못생겼어? <laughs> 아니, 애기 같은 반지인데 할머니 손들이야 다. 건조해가지고.
아, 손 너무 건조했음.
이게 이제 내리면 한 이렇게 나와.
달짝지근하게 맛있어. 근데 약간 그건데 닭목살이지?
어, 맞아. 어.
너무 맛있어. 명란 이거랑. 어떻게 나 배고팠나 봐, 요즘.
먹어.
싹 올려가지고. 짠!
너네 사연이 술 안 먹을 것 같아. 난 남자들 무서워.
지금 작업하려고 카페 가고 있습니다. 문 닫은 거 아니야? 자리는 만들어 가는 거야. 2층이 진짜 그거네. 나루토. 히히. 제발 자리가 있기를. 건포즈. 젤리도 처음 먹어보는데.